자, 여러분 운동을 쉽고 재밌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벨 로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벨 로우 그냥 굉장히 하는 방법이 다양한 운동이죠. 오늘 두 가지 배워볼 건데 overgrip 그리고 undergrip 배워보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셋업을 하실 때 이런 류의 셋업을 따라 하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먼저 가슴 근육을 한번 수축을 시켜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팔을 이 상태에서 힘을 꽉 주신 상태에서 팔을 쭉 펴고 가슴 근육을 수축시키고 쭉 내리게 되면 요 몸통과 수직선상이 됐을 때 삼두근, 이두근, 대흉근, 광배근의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의 그립을 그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꺼내 오신 다음에 발 십일자 만들어 주시고 어깨 넓이로 서시면 됩니다. 척추 펴놓고 복부에 힘주고 갈비뼈를 약간 닫아주세요. 바른 자세 유지하시면서 그대로 수평 내려가셨다가 흉추 상부만 약간 펴주시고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내려가서 대흉근과 팔에 긴장이 걸리면 그때 자연스럽게 팔을 접으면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팔을 접어서 가져와 주시고요. 이때 가슴 근육과 전거근, 팔 근육의 긴장은 풀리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팔을 먼저 접고 쇄골이 팔을 다 접은 상태에서 더 이상 팔을 접을 수가 없으면 자연스럽게 당겨주시는 것 정도는 괜찮습니다. 우리가 손과 팔의 움직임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어깨 관절을 먼저 접어서 뒤로 당기시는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자세 만들고 앞판, 뒷판에서 모두 긴장을 주신 다음에 팔에 힘을 주고 대흉근에 힘이 걸리면 그대로 팔 먼저 접고 그래도 뒤로 가실 수 있으면 자연스럽게 모으는 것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바벨 로우고요. 여러분들이 후면 관심 많으시잖아요. 광배 하부를 여러분들이 하시고 싶으시면은 아까랑 똑같이 셋업을 합니다. 대흉근에 힘을 주시고 이, 삼두에 힘을 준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서 이, 삼두, 광배, 대흉근에 힘이 들어갔으면 그대로 손을 반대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대로 잡아주셔가지고 손바닥을 밀착시켜 주시고 꺼내 오신 다음에 같은 정도로 주먹을 꽉 쥐어서 전완에 힘을 주시고 척추 펴고 갈비뼈 다시 닫아주고 몸을 팽팽하게 중립으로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팔에 힘이 걸리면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완전한 수평보다는 자연스럽게 상체가 약간 들리는 정도로 유지하시면서 마찬가지로 팔과 대흉근에 힘을 주셔서 팔을 먼저 접고 쇄골이 팔이 다 접힌 다음에 자연스럽게 후인될 수 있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벨 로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승모근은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일을 같이 해주기 때문에 자세 유지 정도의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주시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팔 근육과 광배근 그리고 대흉근 등등에서 상체 전체의 근육과 팔의 움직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더 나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